육백사십칠 번 문제입니다. 자, 난이도가 왜 상중 난이도가 되었나 봤더니 A와 B도 정리가 필요해 보이고 구하고자 하는 것도 정리가 필요해 보입니다. 자, 선생님은 어떻게 할 거냐면요. 우선은 A는 통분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첫 번째로 통분을 해서 정리하면 둘이 분모끼리 서로서로 관계가 있으니까 이렇게 곱해줘야 되고요. 그러면 얘 입장에서는 이쪽에 있는 분모가 곱해지고 여기 입장에서는 얘가 이렇게 곱해지겠죠. 자, 우리 앞에서 한번 해봤죠? 그래서 분모를 육으로 맞춰주고 그 다음에 항상 얘는 항이 두 개니까 괄호를 이용해서 이를 곱해주면 엑스 마이너스 이가 될 거고, 자, 중간에 더하기 가져오고요. 여기 있는 삼이 얘한테도 곱해줘야 되니까 삼 괄호 이용해서 엑스 마이너스 일 이렇게 해줍니다. 자, 그리고 또 우리 정리해야겠죠. 육분의 여기 정리하면 이 엑스 마이너스 사 더하기 삼 엑스 마이너스 삼이 될 거고요. 동류항 계산하면 이 엑스랑 삼 엑스랑 더하면 육분의 오 엑스가 되고, 자, 이렇게 마이너스 사랑 마이너스 삼을 더하면 마이너스 칠이 됩니다. 자, 이렇게 A는 정리가 되었어요. 그 다음에 B도 해줘야 되죠. 자, 우리 B 정리해 볼게요. 이분의 십 엑스 플러스 오가 됐고요. 자, 그 다음에 얘 역수로 바꿔주면 곱하기 오분의 이가 됩니다. 자, 이렇게 약분을 하고요. 이때도 조심해야 되는 게 뭐냐면, 만약에 어 선생님 그냥 이거 한 번에 약분해도 될까요? 자, 이때도 똑같습니다. 자, 항상 이렇게 항이 두 개면 괄호로 영향을 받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오분의 일을 곱해주는 것과 같아서 이렇게 셋이 동시에 약분할 수 있으면 약분을 진행해도 됩니다. 그런데 이때 여기 둘 중에 하나라도 약분이 안 되면 한 번에 하면 안 되고 분리를 해줘야 돼요. 자, 꼭 조심해야 됩니다. 그럼 이렇게 약분하면 얘는 둘 다 가능하죠. 자, 여기는 이가 될 거고 여기는 일이 될 거예요. 그러면 최종적으로 남은 게 이 엑스 플러스 일이 남게 되겠죠. 자, 이렇게 에이 비의 정리가 끝났고요. 그 다음에 구하고자 하는 것도 정리를 해볼게요. 이쪽에서 자, 여기 요렇게 요렇게 소괄호 먼저 하면요. 육 에이 분배 법칙으로 마이너스 이 에이 마이너스 사 비 그리고 맨 뒤에 마이너스 일 이렇게 있을 거고, 자, 동류항 계산 이렇게 둘이 계산하면 사 에이가 되고 마이너스 사 비는 그대로, 자, 마이너스 일도 그대로 갑니다. 그리고 이만큼을 이만큼을 다시 여기 요 자리잖아요. 그럼 최종적으로 뭐 해야 되냐면 이 에이 이렇게 써주고요. 더하기 쓴 다음에 이 뒤에 얘가 와야 돼요. 사 에이 마이너스 사 비 마이너스 일. 자, 그리고 이제 동류항 계산하면 이렇게 둘이 계산하면 육 에이가 되고 마이너스 사 비 그대로 마지막에 마이너스 일까지 와야 되는 거죠. 어, 정리가 됐어요. 우리 여기다가 이제 대입하면 됩니다. 자, 이제 두 번째 자, 육 곱하기 a가 올 건데요. 자, a 어때요? 분모가 그냥 그대로 육이죠. 그럼 여기에 곱하기 육을 하면 약분되면서 분자만 오게 됩니다. 이럴 때는 한 번 더 쓰지 말고 이렇게 바로 가주세요. 자, 오히려 쭉 쓰는 것보다 계산 과정을 줄이는 게 계산 실수도 줄어들 수 있어요. 그 다음에 여기는 마이너스 사니까 여기다 마이너스 사를 곱한 거죠? 이쪽에다가 마이너스 사를 곱했다고 해볼게요. 자, 마이너스 사, 이엑스 플러스 일. 자, 이렇게 내가 볼 수 있게 체크를 한 다음에 분배 법칙을 한 걸 여기다 바로 써주는 거예요. 그럼 마이너스 팔 엑스, 마이너스 사, 그리고 마지막에 마이너스 일까지 이렇게 넣어주세요. 그리고 이제 계산하면 끝나는 거죠. 오 엑스랑 마이너스 팔 엑스랑 계산하면 마이너스 삼 엑스가 되고요. 자, 그 다음에 상수항은 마이너스 칠, 마이너스 사, 마이너스 일이 있습니다. 이렇게 다 더하면 같은 부호죠. 마이너스를 가져다 놓고 칠이랑 사를 더하고 일을 더하면 십이가 되면서 자, 이렇게 계산을 해주면 되겠습니다.